같이 안 가볼래? 가면 재밌을 텐데.
신 박사님은 낙도 진료를 재미로 하세요?
뭐 여러 가지 복합적이지. 재미도 있고 보람도 있고. 낙후된 환경에 가슴 아프기도 하고.
상견례는 다다음 토요일입니다. 장소와 시간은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
가보세요. 가서 낙도 어린이나 잘 돌보세요. 아마 나라에서 슈바이처 상을 내릴 거예요.
아, 그럼 운전 조심하고. 응?
어차피 한 번 버린 가족인데 딸의 결혼 따위가 무슨 관심이 있겠어요? 여기까지 찾아온 내가 미쳤죠. 가요. 저 양반 구제불능이에요. 빨리 가자고요.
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다다음 토요일입니다. 꼭 서울로 올라와 주십시오.
가족들이 건강하자. 응?
나 같으면 결혼 포기하고 말지. 그런 사람 찾아가지 않겠다. 언닌 배도 없어? 자존심 국 끓여 먹었냐고. 그쪽에서 빌고 와도 용서해 줄까 말까야. 아, 근데 지발로 찾아가? 이런 법은 없다. 혀 깨물고 죽어도 이런 짓은 해서는 안 된다고.
인형 따위가 뭐 말라 비틀어진 거야? 신 박사는 처자식을 유기한 엄연한 범죄자야. 아동 학대고 인권 유린이고 의무 포기며 약속 파기. 그 죄상을 일일이 열거하자면 에이포 용지 열 장도 모자랄 지경이야. 인형 사 모으는 걸로 그동안 쌓였던 범죄가 용서된대? 아, 인형 사 모았으면 갖다 주었으면 좋았잖아. 무슨 심통으로 안 갖다 주고 혼자 꾼쳐두고 있었대? 그건 대체 어느 나라 심보야? 난 알다가도 모르겠어. 내 머리론 이해가 안 된다고.
현아 말대로 범죄 행위였으면 틀림이 없다 쳐도 속죄할 기회를 드리는 게 자식의 도리가 아닐까 생각했어.
나도 그렇게 못해요. 더 이상은 안 된다고요. 뻐꾸기라는 새에 대해서 알아요? 뻐꾸기는 남의 둥지에다가 새끼를 까고 도망을 간대요. 그럼 둥지의 주인이 뻐꾸기가 낳아놓은 새끼를 대신 길러준대요.
어머니는 남이 아니야.
아버지에겐 남이죠.
아무래도 어머님이 나서셔야 아버님이 오실 것 같은데.
수아가 저 애비 만나러 내려갔었다며?
형님이 그걸 어떻게 아세요?
아, 글쎄, 애들 애비한테서 전화가 왔어. 아, 전화를 다 했더라고.
수아가 찾아갔다라는 말 해요?
음, 아, 무척 흐뭇하고 반가웠었나 봐.
그 자랑하려고 전화했대요?
아니 뭐 수아가 결혼을 하게 됐는데 상견례가 있다나 뭐래나.
그래, 뭐래요? 상견례 참석을 하겠대요?
그런 말은 없어. 그냥 수아가 왔었다면서 딸도 못 알아봤다고 한잔 거나하게 취해서 훌쩍거리더라고. 수아가 다 커서 시집을 가게 됐다면서 그렇게 대견해 하더라고.
헌데 왜 안 오겠다고 어거지를 부린대요?
아, 배륙이도 낯짝이란 말이 있잖아.
애들이 일부러 거기까지 내려갔으면 참석할 일이지 끝까지 그렇게 애를 먹인대요? 아직도 애들 눈에서 눈물을 더 빼야 한대요?
면목이 없기도 하겠지. 아, 무슨 면목으로 나타나겠어?
이런 말 하기 정말 싫지만 형님이 내려가셔서 멱살이라도 잡고 끌어다 놔주세요. 마지막으로 좋은 일 하는 셈 치라고 해주세요. 수아 결혼 깨빡치지 말라고 말씀 좀 잘 좀 전해주세요.
알았네, 알았어. 고맙네. 잘 결단을 내려줬어. 어? 올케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인간을 끌어올리고 말 거야. 어? 알았지? 아휴, 글쎄 이게 무슨 천작이야. 멀쩡한 처자식들 놔두고 이게 무슨 꼴이냐고. 어? 나는 이십여 년간을 소식 한 자리였길래 그 기집년 끼고 살라고 그냥 깨쏟아지게 잘 사는 줄 알았어. 헌데 그래 고작 그래 호래비 꼬락서니야. 얘라, 이 변변치 못한 인간아. 아이고, 이 얼간망둥이. 어이구, 태덩이 태덩이가 따로 없어. 자네가 의사면 뭐하고 박사면 뭐하노? 으이구, 올케가 멱살을 잡고서라도 데려오라고 했으니까 나 이렇게라도 할 거야. 어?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. 어이구. 이 사람아, 일곱 살 때 헤어진 딸년이 다 자라서 시집을 가게 됐어. 자네도 인두껍을 썼으면은 애비 노릇 한 번을 해봐야 할 거 아니야? 어? 새파랗게 젊은 나이에 과수 아닌 생과수가 돼서 두 딸 키우면서 피눈물나게 살아가는 조강지처 생각도 해줘야 할 거 아니야. 어? 오죽 답답하면 멱살을 잡고서라도 끌고 오라고 했겠나? 어? 자네 지금 그 알량한 체면이 문제가 아니야. 어? 나타날 면목이 없어서 못 나타나면은 자네는 이중 삼중으로 죄를 짓는 거야. 어? 알아? 이 얼간망둥이야.